이천이십이 년 시월 삼십일 연중 제삼십일 주일 천주교 장산성당 레지오 훈화입니다. 참 예수님, 한 주간 또 잘 보내셨습니까? 시월의 마지막 주일, 그리고 시월도 이제 한 이틀 남았습니다. 아, 그리고 또한 레지오에 따라서는 십일월을 맞이한 레지오 주에도 있겠지요. 십일월은 위령성월입니다. 묵주기도의 성월을 보내고 위령성월, 위령성월은 돌아가신 분들을 위해서 한 달 동안 기도하는 달이지만 또한 이 달이 주는 또 다른 의미는 하늘나라로 가신 그분들이 곧 성인이 되어 우리를 위해 끊임없이 기도하고 있음을 우리가 기억하는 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랑의 달로 위령성월을 보내야 하겠습니다. 이번 주 레지오 신심 계속 이어집니다. 성모님을 알리고 세상에 모셔오는 레지오가 주제입니다. 몽포르의 루도비코-마리아 성인의 책인 복되신 동정 마리아께 대한 참된 신심은 책 한 권의 제목이자 동시에 레지오 마리애 영성의 원천이라고 훼이버 신부님은 말씀하십니다. 이 글은 신앙생활에 소홀한 이들과의 삶에서 사제들에게 레지오의 가치를 알게 하는 실마리를 제공합니다. 곧 성모님을 제대로 알거나 사랑하는 사람들이 없는 것이 곧 신앙의 소홀함으로 이어진다는 것입니다. 성모님께 대한 우리의 신심이 미약하고 초라하기에 우리의 믿음은 부족하고 이로 인해 예수님께서 사랑받지 못하시고 이단자들은 회개하지 않으며 교회는 존경받지 못하고 성인이 될 수 있는 영혼들은 시들어 줄어들고 성사의 은총을 제대로 받지 못하며 영혼들에게는 열성적인 복음 전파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로 인해 성모님을 뒷전에 내버려 두고 잊어버림으로써 예수님이 잘 드러나시지 않는 결과로 이어진다는 지적을 합니다. 그러므로 복되신 동정 마리아께 대한 신심들을 잘 새기고 실천하는 것은 이 신심이 가져다주는 은총과 변화에 놀라게 되고 영혼들의 구원과 그리스도 왕국 건설을 위한 놀라운 방법이 되리라는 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이 놀라운 결과는 성모님을 세상에 모셔오는 일로 이어지고 이는 우리의 활동에서 가장 큰 목표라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목표를 이루기 위해 수많은 평신도로 구성된 사도직 단체들을 이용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데 이들은 적극적이고 온 정성을 다해 성모님을 사랑하며 모든 사람들의 마음에 성모님께 대한 사랑을 심어주도록 활동하게 됩니다.
그런 이유로 이들은 성모님의 이름을 지니고 있음을 자랑스럽게 여기고 어린이들처럼 끝없이 성모님께 매달리는 신뢰를 바탕으로 세워지게 됩니다. 그런 대표적인 단체가 바로 레지오입니다. 이 모든 요소를 두루 갖추고 있는 레지오는 교회가 온 세상을 얻고자 하는 일을 이루고 영혼들을 돌보시며 뱀의 머리를 파수는 성모님의 영원한 사명을 완성하는 일에 활용될 사도직 단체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신심이자 자랑이 되는 이유입니다.